오늘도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주님 안에서 축복합니다. 그 고백이 항상 은혜 안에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슬슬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문득 추석 당시 제가 어린 시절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친척 어르신들께서는 추석 때 설에도 그러셨지만은 제사상에 놓을 밤을, 안 믿는 집안이었습니다. 밤을 깎으면서 조상님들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너희 증조 할아버지께서 일제시대에 일본에 가셔서 돌공장에서 돈 벌어 오셨다. 그 돈 가지고 땅 사고 그래서 우리가 농사 지어 먹고 살았다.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물론 당시에 어린 저로서는 일제시대가 뭔지도 모르겠고 증조 할아버지 얼굴도 본 적 없고, 물론 이것도 잘못된 이야기인데 어쨌든 간에 그리고 공장이 뭔지도 모르겠고 돌공장이 뭔지도 모르겠고 할아버지가 왜 기침하셨는지도 모르겠고 왜 할아버지께서 할머니의 나이의 절반밖에 못 살고 돌아가셨는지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세월이 많이 지나고 나서야 그것이 나라가 망하고 나서 못 먹던 시절에 처자식을 벌어먹여 살리려고 증조 할아버지께서, 사실은 할아버지께서 일본까지 가서 험한 일을 하셨고 집안을 일구셨지만은 돌가루를 너무 많이 마셔서 진폐증으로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라는 걸 나중에서야 알게 됐습니다. 근데 어렸던 저에게는 너무나도 먼 이야기라서 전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오늘날 크리스천 젊은이들을 보면은 비슷한 감정이 듭니다. 물론 그 친구들은 그 친구들 나름대로의 어려운 사정이 있겠지만은 글쎄요, 이 자리에서 제 나이가 제법 젊은 편일 텐데 제가 보기에는 고생의 고자도 안 해본 친구들이 뭔 고생이 그렇게 많다고 그러는지 이해가 안 갈 때가 제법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 저도 똑같겠지만은 말입니다. 아무튼 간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친구들을 보면은 이 친구들한테는 참 예수 믿는 믿음 안에서 고난받는 것이 좀 먼 이야기겠구나. 예수 믿어서 고난 받아본 적이 있기야 하겠나. 나야 예수님 믿는다고 주일 성수하겠다고 빡빡 씌우다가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매도 맞아보고 구두발로 채어도 보고 따귀도 맞아보고 그래 봤는데 쟤들이 설마 그렇게 그런 일을 당해봤겠나.
이유 없이 몰매 맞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친구들한테는 제법 먼 이야기일 것 같구나라는 생각을 한 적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눈물 젖은 이야기는 평생 모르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 어떠십니까? 동감하십니까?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어려서 눈물을 안 흘려본 사람은 커서 피눈물을 흘리던데 이거 괜찮은 거 맞나 하는 걱정도 제법 들었습니다. 왜 설교의 서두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냐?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고민해 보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약속의 3세대와 4세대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스데반이 하던 설교의 일부분으로서 요셉의 일대기에 얽힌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는 부분입니다. 요셉은 야곱의 11번째 아들이자 라헬이 낳은 첫 번째 아들입니다. 왜 이렇게 구분하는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야곱에게는 두 명의 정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이 사랑하는 아내는 두 번째 아내이고 첫 번째 아내는 사실상 결혼 사기를 당해서 얻은 첫 번째 아내죠. 그렇기 때문에 레아는 아무래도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해서 야곱은 요셉을 특별히 더 사랑했습니다. 정황상으로 볼 때 요셉을 장자로 확정하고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중동의 풍습이 그렇습니다. 채색 옷을 입힌다는 것은 장자라는 의미거든요. 후계자라는 의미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사랑하는 여인이 낳은 첫 번째 아들 요셉에게 채색 옷을 입혔죠. 그렇기 때문에 요셉은 그렇게 특별한 사랑을 받았고 요셉의 형들은 당연히 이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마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처럼 행동합니다. 만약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아무리 동생이 밉고 아무리 얄미운 짓을 한다 하더라도 설마 하니 그 동생을 노예로 팔아버리거나 죽여버리거나 그런 계획을 세우고 실행 직전까지 옮기거나 실행해버리지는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런 이유로 요셉은 형들의 손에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갑니다. 일반적인 상식으로 생각할 때에 여기서 인연이 끝이 났다고 봐야 되죠. 사실상 돌아올 방법은 없지 않겠습니까? 워낙 영아 사망률이 높은 시절이고 사람의 목숨이 가볍던 시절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끝이 나는 게 일반적으로는 맞을 겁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그렇게 되지가 않습니다. 노예로 팔려간 요셉은 애굽에서 엄청나게 많은 고생을 합니다. 일단 노예로 팔려가서 고생해가며 보디발의 집에서 인정을 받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인정을 받았다는 데에 집중합니다. 봐라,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는 인정받지 않냐.
비록 노예지만 사실상 자유인이나 다름없지 않냐, 오히려 자유인보다 낫지 아니하냐 라는 생각을 하고 그런 식으로 가르치기도 하고 저도 그렇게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있는데 오늘은 시점을 바꿔서 요셉이 그렇게 생각할까요? 요셉의 입장이면 그런 생각이 들까요? 내가 요셉이면 그런 생각할까요? 아버지 집에 잘 살고 있다가 난데없이 형들에게 잡혀가지고 노예로 팔려와서 인정을 받기는 받았는데 인정이 더 눈에 들어올까요? 아니면 인정받는 과정에 고생했던 게 눈이 들어올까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남의 이야기로 읽은 거 아닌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어떻게, 무슨 목적으로 읽습니까? 이 말씀으로 인하여 내 심령이 성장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읽는 거 아닙니까? 물론 다른 거룩한 목적도 있겠지만, 근데 꼭 남의 이야기 읽듯이 그렇게 읽고 지나가 버려요. 요셉은 쉽지 않았을 겁니다. 아무튼 그런 과정을 요셉은 세 번이나 견뎌내야 합니다. 세 번이나 견뎌냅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종으로, 감옥에서 죄수로, 꿈을 해석해주고 나서 그저 아무것도 못하고 여전히 감옥에서 죄수로 세 번을 겪습니다. 그 인내의 과정을, 고통의 과정을 세 번 연속으로 겪습니다. 어느 날 제가 제 고향집이 이제 수리하기 전에는 옛날 집이었는데 중간에 마당이 있어요. 마당이 굉장히 커서 고향집 평수가 169평입니다. 제법 크지요. 시골집 치고도. 근데 거기서 동생이 개를 좋아해서 개를 5마리나 키웠어요. 그런데 비가 오는 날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마당 반대편 끝에 화장실이 있어요. 그래서 운동화를 신으려니까 귀찮고 슬리퍼가 있길래 슬리퍼를 신고 나갔는데 한 발짝을 내디디니까 물이 튀어요. 기분이 별로 안 좋아. 그러나 참아야지 어쩌겠어요. 시골에 살면서. 또 한 발자국을 내디뎠는데 이번에 개똥을 밟았네요. 뭐 시골인데 뭐 개 키우면서 그 정도는 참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반대편 발을 쏙 빼는데 슬리퍼가 쏙 빠져버렸네요. 괜찮아 뭐. 달리는 속도가 있으니까 멈출 수는 없고 뭐 발 씻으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고 맨발로 땅바닥을 밟는다고 밟았는데 또 개똥이네요. <laughs> 유래자! 참을 만한 일도 연속으로 일어나면은 못 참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요셉의 환난은 세 번 연속으로 왔습니다. 정말 정말 힘들었을 거고 그 기간조차 길었습니다. 요셉은 정말로 큰 고통의 시간을 지나갔습니다. 지나갔는데 그때에 요셉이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정말 답답했을 겁니다. 정말 답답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어요. 요셉 입장에서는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인지 모르겠는데, 모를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인내의 과정을 통해서 요셉도 성장시키셨지만 하나님의 계획을 차곡차곡 진행해 가셨어요. 오늘 본문은 무엇을 담고 있느냐? 그 요셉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짧게 함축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한 것은 그 큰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을 겪는 그 누구도 도중에는 이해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요셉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완전히 거의 다 끝나갈 때쯤에서야, 마지막에 고백할 때쯤에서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이해를 했지만 나머지 형제들은 아예 몰랐죠. 야곱마저도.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지고 있더라는 겁니다. 사람이 이해하든 말든. 사실 생각해보면 요셉의 아버지 야곱도 그렇습니다. 야곱이 무슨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서 형의 장자권을 훔친 게 아닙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저 형의 장자권을 탐내서 훔치다가 문제가 돼서 도망치다가 그 중에 베델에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 기도의 내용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딜을 걸어봅니다. 저를 지켜주시면 하나님을 섬기겠어요. 어디 버르장머리야? <laughs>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야? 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 그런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냉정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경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 입장에서 야곱이 필요하겠냐고요. 하나님 입장에서 야곱은 중요한 사람도 아니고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가 참 기가 막힌 기도였던 겁니다. 다시 요셉으로 돌아와서 요셉은 하나님의 일을 알지 못한 채로 그저 자신의 삶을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형들이 곡식을 구하러 왔을 때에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베냐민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물론 형들 입장에서야 청천벽력이겠지만은 요셉 나름대로는 굉장히 선대해 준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형들은 자기를 팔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본전입니까?
나도 형들을 팔아야 본전이겠죠. 그렇겠죠. 그게 본전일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요셉은 그 형들을 그렇게 팔아버릴 수 있는 권력이 있습니다. 있는데 거기서 어떤 결정을 하느냐? 형들은 놔두고 같은 엄마의 배에서 태어난 동생만 빼돌리고 싶어 합니다. 성경에는 안 나옵니다. 왜 동생만 빼돌리고 싶어 하는지. 그런데 이유가 빤히 보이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팔려왔는데 내 동생은 무사할까? 저라면 제일 먼저 그 생각부터 할 것 같습니다. 동생 베냐민만 빼오려고 합니다. 빼오려고 하는데 그 과정에서 요셉은 알고 싶어 하지 않았을 법한, 그러니까 생각지도 않은 사실을 알게 되죠. 사실은 알고 싶어 하지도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 형들이 변했어요. 나를 미워해서 그렇게 감정적으로 나한테 그렇게 악행을 했던 형들이 변했어요. 변해버렸어요. 도저히 이 형들한테 돌을 못 던지겠어요. 왜? 내 동생을 지키기 위해서 종이 되기를 자처하고 내가 자기네 말을 못 알아듣는 줄 알고 자기네 말로 후회하고 슬퍼하고 아버지를 위해서 걱정하고 그러는 모습들이 다 보이는 거예요. 도저히 거기다 돌을 못 던지겠어요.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형님들, 하나님께서 저를 보내셨습니다. 일어나시죠. 굉장히 많이 의역했지만 결국 이런 내용입니다. 형님들 이제 그만 일어나시죠. 하나님께서 보내셨습니다. 요셉은 그렇게 형들을 용서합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야곱의 가족이 모두 애굽으로 내려가고 그곳에서 좋은 땅을 얻어서 안정적으로 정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속받은 족장인 야곱이 죽어 약속이 새겨진 아브라함의 땅에 그 땅에 막벨라 굴에 묻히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끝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애초부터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성경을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는 사람의 입장에서 야곱과 요셉의 이야기를 읽는다면 아마 이렇게 말할 것 같습니다. 저게 어떻게 주인공이냐? 하나님의 이야기 아니었냐? 그러나 야곱이 막벨라 굴에 묻히는 내용까지 도달하면은 이런 말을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이렇게 되네.
예수님을 모르고 그냥 성경을 소설책 읽듯이 읽다 보면은 사람 따라갑니다. 아브라함이 주인공이었다가 이삭이 주인공이었다가 야곱이 주인공이었다가 쭉 이어져요. 그러니까 대를 이어서 주인공이 바뀌고 있으니까 주인공이 뭔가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쭉쭉 따라 읽어 내려갑니다. 읽어 내려가는데 저게 어떻게 주인공이야? 주인공 주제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뭘 해야 될지를 몰라. 뚜렷한 주관성도 없어. 저게 어떻게 주인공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나중에 가서 보니까 그 야곱이 말씀하신 대로 그 막벨라굴에 묻히는 거 보니까 아, 주인공이 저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이었구나. 내가 주인공을 착각하고 있었구나. 하나님이 주인공이고 거기에 등장하는 등장인물들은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었구나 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은 안 계신 것 같지만 언제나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지만 언제나 멈추지 않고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알고 있던 모르고 있던 상관없이. 그러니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오늘날 교회에 출석을 하나 마지못해 하는 사람, 아무리 가르쳐도 자기 멋대로 하는 세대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도 학생 시절에 지지리도 말 안 들었고 사고 많이 쳤고 문제 많이 일으켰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인도하셨는데 저 친구들도 그렇지 않겠나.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손 놓고 있을 수는 없는데 나는 하나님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해야 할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아마도 이것이 우리의 고민일 겁니다. 어느 시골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특별히 신빙성을 위해서 좀 더 지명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 의성군 금성면 탑리리에 있는 탑무슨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탑무슨 교회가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탑리리에 있어요. 어쨌든 간에 그 교회에서 있었던 일인데, 그 당시에, 지금은 다른 분으로 바뀌었는데, 그 당시에 담임 목사님께서 하루 종일 설교 준비하시다가 말씀 묵상하시다가 이제 다 맞춰놓고 이제 저녁 먹으려고, 이제 시골 교회는 원래 이제 사택 2층이 목양실이고 그 밑에가 사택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밥 먹으려고 이제 1층에 내려왔는데 이제 애들 올 때도 됐고 애들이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물어보셨습니다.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물어보신지 모르겠는데, 얘들아, 엄마하고 나하고 누가 성경 더 많이 읽는 것 같냐? 당연히 목사님이 더 많이 읽겠죠. 그런데 애들이 대답하기를 엄마요 <laughs> 라고 대답을 하길래 <laughs> 목사님께서 어이가 없어서 야, 그게 무슨 말이냐.
애들 대답이 걸작이었어요. 엄마는 맨날 성경 읽는데요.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네 엄마보다 10배는 더 많이 읽는데 뭔 소리야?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사모님께서 하루 종일 다른 일을 하시다가 애들이 학교 마치고 올 때쯤 되면은 그때부터 성경책을 펴서 읽으시다가 애들 오면은 밥 차려주시고 그대로 주무. <laughs> 어쨌든 간에 이 담임 목사님도 마음도 되게 넓으신 분이세요. 이 일이 있고 나서 그 말씀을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 애들한테 보여주는 것도 진짜 중요한 일인데 내가 생각을 못했다. 존경받을 만한 목사님 맞지요? <laughs> 어쨌든 간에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다음 세대에게 정말로 믿음의 좋은 본을 다 보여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 모세 같은 사람이면 좋겠고, 다윗 같은 사람이면 좋겠고, 다 거룩한 사람이면 좋겠고, 모세와 다윗은 흠이 좀 있으니까 예수님 같으면 진짜로 좋겠는데 유감스럽게도 그렇지는 않지 않습니까? 솔직히 유감스럽게도 그렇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루하루 발버둥 쳐나가면서 도저히 못 채우겠으면 편법을 써서라도 어떻게든지 믿음의 선한 본을 보이려고 애쓰는 것이 앞선 세대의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이스라엘의 농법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씨를 뿌리는데 이스라엘에는 건기와 우기가 뚜렷하지 않습니까? 씨를 뿌릴 때쯤에는 땅에 물이 없어요. 그래서 맨 땅을 갑니다. 맨 땅을 쟁기를 가지고 갈고 맨 땅에다가 씨를 뿌립니다. 막막하지요. 씨를 뿌리고 나서 한참 지나서 비가 옵니다. 비가 오면은 빗물이 고이는 그 자리가 농지가 됩니다. 농지가 됐는데 문제는 농지에 돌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돌을 걷어내요. 걷어내서 돌을 던져 놓으면 돌이 쌓이는 거기가 뭐가 될까요? 돌짝밭이 됩니다. 돌짝밭은 또 걸어 다니기가 힘들지요. 그럼 그 건너편에 비도 안 고였고 돌도 없는 거기를 뭘로 쓸까요? 길로 씁니다. 그러면 이도 저도 아니어서 물이 오기는 비가 오기는 왔는데 좀 애매하게 왔고 곡식은 안 자라나고 돌도 안 갔고 사람 발길도 안 닿고 여기는 뭐가 될까요? 가시덩쿨이 자라는 땅이 되겠죠. 이스라엘의 농부가, 옛날의 농부가 그랬답니다. 믿음으로 씨앗을 뿌려야만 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맨 땅에 씨앗을 뿌려서 이것이 과연 씨앗이 싹이 틀까 어떨지 알 수가 없는 중에 뿌리지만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서 그 씨앗이 발아하고 자라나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습니다. 아브라함은 막벨라 굴을 샀습니다. 야곱은 기어코 막벨라 굴로 돌아갔고 요셉은 자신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아버지를 그 고향까지 매다가 안장합니다. 그 사람들이 모두 보이지 않는 약속을 따라 나아갔고 그 약속을 따라 응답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뿌리는 이 씨 뿌리는 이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닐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 옛날 응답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살아계십니다. 그렇다면은 그 옛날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믿음으로 씨앗을 뿌려야겠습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에 잘했다 칭찬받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 안에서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를 감사합니다.